최근 미국에서 ADHD를 주제로 수백만 조회수가 나와 아주 큰 화제가 된 영상을 보게 되었어요. 미국 정신의학협회의 공식 기준을 바탕으로 ADHD인지 아닌지 스스로 체크해 볼 수 있는 영상이었는데요. 아주 체계적으로 정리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영상을 보는 내내 아, 이 내용은 잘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한국에서 혹시 나도 ADHD 아닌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겠다 생각되더라고요. 이 영상을 깊이 공부하고 분석하면서 저는 하나의 충격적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ADHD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어려움의 원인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상생활에서 폭발적인 생산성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오늘 저는 ADHD를 극복하고 수천억 대의 자산가가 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그 열쇠가 무엇인지 14가지 진단 리스트를 통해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미국 국립질병협회의 통계에 따르면 전 세계 인구의 5에서 7%, 약 5억 3천만 명 정도가 ADHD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요즘 내가 좀 활발한 건가? 아님 ADHD인가? 하며 스스로에 대한 확신을 갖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 영상은 특히 이런 분들께 최고의 영상이 될 겁니다. 첫째, 성인이 된 이후에도 왜 나만 유독 산만하고 일을 자꾸 미루고 충동적인지 그 이유를 몰라 자책하고 계셨던 분들. 이 영상을 통해 그 모든 혼란의 원인이 뇌의 운영체제 차이였다는 것을 깨닫고 나도 몰랐던 나를 이해하게 될 거예요. 둘째, 우리 아이가 ADHD인지 궁금하고 만약 맞다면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 막막하셨던 부모님들. 이 영상을 통해 아이의 행동 설명서를 얻고 더 이상 잔소리가 아닌 현명한 도움을 해줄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빨리 ADHD를 알아내고 연구가 시작된 미국 정신의학협회의 최신 자가진단 14가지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14가지 중 8가지 이상이라면 ADHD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영상 끝에는 ADHD인 사람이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 딱 3분만 집중해주세요. 종이 한 장 꺼내서 내가 몇 개나 해당되는지 체크하면서 보시면 더 도움 되실 거예요. 다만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될 점이 있습니다. ADHD를 그냥 의지의 문제라고만 생각하시거나 쉽고 빠른 해결책만을 찾으신다면 이 영상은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ADHD를 뇌의 특별함으로 이해하고 일반적인 사람과 다른 노력을 통해 폭발적인 성과를 내고 싶은 분들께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런 분들께는 이 영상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사실 저 역시 이 14가지 기준을 접했을 때 마치 제 인생에 흩어진 조각들이 한 번에 맞춰지는 듯한 충격을 받았어요. 왜 제가 그토록 관심 없는 일에 10분도 채 집중하지 못했는지, 왜 방 안에는 시작만 하고 끝내지 못한 물건들이 가득했는지, 그 모든 의지박약과 게으름의 원인이 제 성격이 아닌 뇌의 운영체제가 달랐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달은 순간이었죠.
이 깨달음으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거든요. 여러분도 그렇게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1번. 가만히 앉아있는 것이 너무 힘들다. 부장님의 긴 회의 시간 혹은 조용한 독서실에서 나도 모르게 다리를 떨거나 몸을 계속 뒤척이지는 않나요? 침착하게 앉아있는 것이 시간 낭비 같고 나가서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싶어지죠. 반면 ADHD가 없는 사람들은 필요한 경우 몇 시간이고 차분히 앉아있는 것이 상대적으로 훨씬 더 쉽다고 합니다. 2번. 자극적인 것에 쉽게 주의를 빼앗긴다. 길을 걷다가 특이한 사람이 지나가면 나도 모르게 시선을 빼앗기는 경우가 많았나요? 독특한 간판이나 광고 문구에 꽂혀서 한참을 쳐다본 경험은요? 또는 친구와 대화하다가 배경음악이 흘러나오면 갑자기 그 노래에 꽂혀서 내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잊어버린 경험이 있다면 ADHD일 가능성이 높아요. 3번. 관심 없는 일에는 집중하기가 너무 어렵다. 반대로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임이나 놀이에는 몇 시간이고 밤을 새우며 몰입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런 집중을 하이퍼포커스라고 부르는데요. 이를 잘 이용하면 ADHD의 인생이 드라마틱하게 성공한다고 해요. 이 하이퍼포커스를 활용하는 ADHD의 집중 방법에 대해 여기 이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하였으니 시간 날 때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4. 한 가지 일을 끝내기 전에 다른 일로 넘어간다. 사놓고 앞부분만 읽은 책들, 결제만 해놓고 안 들은 온라인 강의들, 혹시 이렇게 시작만 조금 하고 완성하지 못한 것들이 쌓여있지 않나요? ADHD를 가진 사람들이 사업을 시작할 확률이 일반인보다 3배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바로 이런 특성 때문이라고 미국 정신의학협회는 밝히고 있습니다. 저 역시 20대 시절 10개가 넘는 사업을 신나서 생각만 하고 제대로 끝을 낸 것이 하나도 없었죠. 아이디어는 넘치는데 마무리가 안 되니 늘 나는 왜 이 모양일까 하며 자책했었어요. 하지만 ADHD 뇌가 새로운 자극을 추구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나니 저의 단점을 오히려 다양한 분야를 공부하는 창의력이라는 강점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성향이 있으시다면 새로운 분야에 대한 공부로 자극 추구를 만족시켜 보시길 바랍니다. 5번. 머릿속이 항상 시끄럽고 쉬지를 못한다. 몸은 지쳐서 침대에 누워있는데 머릿속은 온갖 생각들로 뛰어다니는 느낌 경험해 보셨나요? 보통 사람들은 아무 생각 없이 누워 휴식을 취하지만 ADHD는 쉴 새 없이 한 생각에서 다른 생각으로 점프하며 뇌를 잠시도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6번. 차례를 기다리는 것이 유독 힘들다. 단체 활동을 하거나 대화를 할 때 내 차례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너무 힘듭니다. 다른 사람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끼어들거나 먼저 행동해버려서 단체 생활에서 오해를 사는 경우도 흔하죠. 7번. 다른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듣기 전에 먼저 말해버린다. 이건 6번과 비슷해 보이지만 근본적으로 달라요. 머리 회전이 빨라서 상대방의 결론이 이미 예측되기 때문에 답답함을 느끼는 거죠. 아, 그 얘기 하려는 거지? 라며 상대의 말을 끝맺어버려서 무안하게 만든 경험이 있다면 해당됩니다. 8번. 과제를 끝까지 완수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아까 4번 한 가지 일을 끝내기 전에 다른 일로 넘어간다와 연결되는 특성이에요.
거창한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올해는 꼭 다이어트 성공해야지 라고 다짐만 계속하거나 여러 직장을 짧게 옮겨 다니는 경험도 여기에 해당될 수 있어요. 시작할 때 의욕은 넘치지만 끝까지 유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죠. 9번. 차분한 취미를 가지는 것이 어렵다. 체스나 바둑처럼 오랜 시간 차분하게 집중해야 하는 게임을 싫어합니다. 반대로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할 때는 과도하게 몰입해서 게임이 잘 안 풀리면 소리를 지르거나 물건을 부수는 등 감정 조절에 어려움을 겪기도 해요. 10번. 충동적으로 결정하고 행동한다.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이라는 칭찬을 들을 때가 많아요. 깊이 생각하기 전에 먼저 행동부터 하는 경향 때문인데요. 때로는 이런 충동성이 나쁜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실제로 미국 교도소 수감자의 25에서 40%가 ADHD라는 통계도 있어요. 11번. 중요한 물건을 자주 잃어버린다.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물건들, 예를 들어 휴대폰, 지갑, 집 열쇠 같은 것들을 어디 뒀는지 몰라 한참을 헤맨 경험이 자주 있습니다. 12번. 다른 사람들을 자주 방해한다. 이는 앞서 말한 6번 차례 기다리는 것이 힘들다. 7번 다른 사람 말이 끝나기 전에 먼저 말한다의 결과입니다. 미국 정신의학협회의 공식 기준에 반복해서 나올 만큼 중요한 특성 중 하나죠. 13번 말이 굉장히 많다. ADHD는 말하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 머릿속에 너무 많은 생각이 있기 때문에 말을 통해 그 생각들을 쏟아내지 않으면 견디기 힘들 정도죠. 그래서 늘 할 말이 넘쳐납니다. 이 때문에 많은 사람 앞에서 강연이나 토론을 잘하는 사람이 매우 많다고 해요. 14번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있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대화 중에 상대를 보고는 있지만 머릿속은 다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는 지나가는 사람이나 들리는 음악에 정신을 뺏겨버리는 경우도 있죠. 상대방의 이야기가 흥미롭지 않거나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면 이런 현상은 더 심해진다고 해요. 미국 정신의학협회에서 공식으로 제시한 14가지 테스트 중 몇 개에 해당되셨나요? 만약 8개 이상 해당되셨다면 2025년 새롭게 나온 미국 정신의학협회의 기준에 따라 ADHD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결코 좌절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ADHD는 결함이 아니라 두뇌의 작동 방식이 다를 뿐이라고 해요. 올바른 사용법만 알면 오히려 남들보다 뛰어난 창의력과 에너지를 발휘할 수 있다고 하죠. 오늘 알려드린 14가지 항목 중 아, 이건 정말 내 얘기다 하는 부분이 있으셨나요? 관련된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예를 들어 저는 3번 관심 없는 일에는 집중이 도저히 안 돼요. 학창시절 수학은 딴 생각만 했던 기억이 나네요. 와 같이요. 여러분이 고민을 적는 것만으로도 ADHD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가 미국의 165만 유튜버가 운영하는 ADHD 솔루션 프로그램에 참여해 봤는데요. 197달러를 내고 30일간 미션에 도전했죠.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 내용을 여기 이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하였습니다. 여러분은 돈과 시간을 쓰지 마시고 제가 경험한 내용만 따라하시면 일상에서의 집중력이 확 올라가는 것을 경험하실 거예요.